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챌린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아.
예. 오늘은 어떤 챌린지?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우리가 개인 개인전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오늘 팀, 힘을 합쳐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오, 팀전이야?
네, 맞습니다.
오, 오, 새로운데? 어.
자, 여러분들 그 퐁당퐁당 챌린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퐁당 퐁당 돌을
네. 돌을 던지자.
퐁당퐁당 하면서 싸대기 맞아가지고 싸움 나는 거.
정확합니다.
아, 그거구나.
네, 우리의 화합을 위해서.
아.
아, 이거는 패싸움전이네요.
네, 맞습니다. 무조건 싸대기만이 아닙니다. 제가 일 번, 이 번, 삼 번을 준비했기 때문에 그 두 명이 하나를 고르시면 되거든요. 세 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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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주먹 모아주시고요. 자, 가위바위보 했어요.
묵찌빠?
네. 자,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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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가위가위.
자, 무목이 나왔죠?
자, 자, 아,
예.
무목 이렇게 한 팀.
예.
오케이.
저는 저희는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찌빠만 정하면 됩니다.
네, 찌빠.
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이렇게
예. 오케이.
예.
아,
이렇게 팀이 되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첫 번째 팀 어떤 팀부터 한번 모셔볼까요?
거예요.
저희요.
시작의 안양교, 시작교와 우리 초록이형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도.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삼 번.
삼 번.
자, 삼 번. 자, 첫 번째 삼 번은요. 퐁당퐁당 노래를 부르는 동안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진 사람한테 뽀뽀를 해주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해하셨죠?
그럼 일 번이요.
일 번이요?
예.
바꾸시겠나요?
네.
네.
자, 가위바위보 하는 동안 자, 이긴 사람이 진 사람에게 트림을 정확했어요. 트림을 쏴주면 되는 게임입니다.
예.
트림으로 가시겠나요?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노래는 저희가 <clears throat> 합니다.
제육은 저희가 같이 먹었어요.
자,
우와! 어우, 저 죄송한데 어, 피버.
와우.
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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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바라 바라라. 자, 좋습니다. 자, 저희가 하나, 둘, 셋, 넷.
퐁당 퐁당 돌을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던지자. 이, 너 이해를 아예
자, 자,
몰래.
못하는 거구나 지금.
자, 예를 들어서 퐁당 퐁당 볼을 후자 이렇게.
보자.
후장이요?
보자.
아, 후자.
어, 어, 어.
보자. 보자.
아니,
자, 준비.
시.
천천히 불러드릴게요.
시작. 퐁당 퐁당.
퐁당 퐁당.
아이, 바꾸시면 안 됩니다.
요술빼기.
자, 이제 레알 찐텐 시작.
네, 바꾸시면 안 됩니다.
바꾸시면 안 돼요.
그대로 내야 돼요.
시작.
퐁당
퐁당 퐁당
퐁당
퐁당 돌을
돌을
돌을 던지자.
던지자.
던지자. 나 몰래 돌을 던지자.
몰래 돌을 던지자. 예, 무라 퍼져라.
물아 퍼져라
져라 멀리 멀리
멀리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
깜짝 웃었어.
물을 심는
나무를
이게 뭐야 왜?
우리 누나
선택에
간지러.
아,
아 예!
어 예, 어 예.
어 예. 어 예. 어 예. 어 예.
어 예!
자, 여기서 추가할게요.
잼춘이 좋아하면 안 되는데.
네.
마지막 노래 끝날 때는요, 모았다가 한 방에 조금 좀 음악을 끌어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네.
레전드 한번 쏠 생각이라서.
와, 와우!
어.
Yes. 넌 되졌다.
와, 재밌다.
나도 오늘은 만만치 않을 거야.
박빙이다, 박빙.
보여주지.
일, 이, 삼 번 중에 어떤 걸 선택하시겠나요?
저는 일 번 선택하겠습니다.
일 번 가시겠나요?
네, 좋습니다.
와! 와!
와!
와! 진짜 와! 일 번 빠따로 대굴박 때리기 요겁니다.
이건 뭐야? 예? <laughs> 에이.
아우 씨.
아, 예.
기분 나쁘지 않게 예, 싸대기를 때리는 게 아니라 요걸로 톡톡톡
오케이, 오케이. 아, 좋습니다.
어, 뭐야?
때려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네.
알겠죠? 오케이.
네.
와!
자,
아, 진짜 진짜.
자,
그만하세요.
천천히.
one, two, one, two, three, four.
원, 아, two, one, two, three. 퐁당, 퐁당.
퐁당 퐁당
와!
돌을
던지자. 간지러 주어라.
주어라.
빠라야야. 자, 자, 잠깐만요. 일, 이, 삼 번 본인 정하시면 안 되죠, 이번에?
자, 저희는 이 번 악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정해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안 돼요.
아니요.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진 사람 입술에 뽀뽀하는 거 일 번 하겠습니다.
예.
아, 일 번, 그 다음. 이거 누가 좋은 거야?
저희는 아예
넌 뒤졌다.
이거는 둘 다 벌칙 아니에요?
아니죠. 현재 형은 둘기 형 말대로 하고요. 형은 싸대기로 가는 걸로 어때요?
아, 나는 뽀뽀.
어, 이게 좀 재밌겠는데요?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퐁당 돌을
시작.
아이씨, 또 아이씨, 던지자.
몰래 돌을
아이씨, 아이씨, 버, 퍼져라.
내무라 해야죠.
아이씨, 잠깐만. 아, 내 무라 퍼
내무라
퍼져라
멀리.
멀리 멀리
멀리 퍼져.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건너편에 앉아서 나
와!
빨리 해! 어, 어,
와!
어, 우리, 우리.
어. 나 우리 누나 손등
손등을
다.
어, 씨발 어라.
주어라.
야!
아니 첫 번째 경기 했던 거 둘기 형과 현재 형.
네. 아, 입냄새 배틀로.
네, 입냄새 배틀로 세계 챔피언과 입냄새 협회장과 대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서로 착 한 번씩만 할게요. 허로 하세요.
난 괜찮아. 어.
오, 참았어요.
어, 서로 해요? 서로만 해요?
아유.
아우 씨.
아, 나 이거 오버 싸는 비호야.
아우 진짜. 아.
네?
땀 냄새 같은 거 나요.
어.
야.
근데 봐봐요.
아유.
<laughs> 내가 혹시 내가 억지야 이게? 와! 이게 억지야? 아, 재밌는 명승부가 펼쳐졌어요. 오, 커피 가글.
어? 아니 잠깐만, 이거 일 대 일 대 일 하면 안 돼요? 초록이 형 껴서 세 명이서 가위바위보로?
시작. 삼, 이, 일.
어.
퐁당
퐁당.
퐁당 퐁당 돌을 <laughs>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퐁당 돌을 누나 몰래 돌을. 와! 와! 와, 너 왜 이래?
와, 야, 너네 존나 세 지금.
와!
자, 시작.
내 물아 퍼져라
눈물아 퍼져라. 우와! 우와!
자, 시.
건너편에 앉아서.
앉아서. 야, 내가. 어, 어, 근데 둘기 세. 와! 아, 못하겠어, 씨발. 아.
안 돼, 마지막까지 하세요. 하세요. 시작.
마지막이에요.
나무를 심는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주.
손등을 밀어주어라. 자, 여기는 메인
라 간지
어,
이벤트니까 어, 제가 준비를 할게요.
간지러.
각도, 각도 맞출게요.
어.
자, 자.
여러분 참고로 나 사랑해.
간지러 주어라.
내가 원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하자고 해서 한 거예요. 저 이렇게 안 지저분하게 놀아요, 여러분들.